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성훈입니다. 레이더 영상 보시면 수도권과 강원, 충청 북부 중심으로 계속해서 비구름대가 유입되고 있는데요. 오늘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수도권과 강원, 충청 북부에 내리는 비는 낮부터 점차 그치겠습니다. 그 전까지 50에서 80, 많게는 150mm 이상의 비가 내리겠고요. 강원 영동에는 20에서 40, 많은 곳은 60mm 이상 비가 오겠습니다. 한편 충청 남부와 전북, 경북에는 구름 많은 가운데 5에서 20mm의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오늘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흐리고 비가 내리겠고 낮부터 점차 그치겠습니다. 한낮 최고기온은 수원, 춘천 27도, 서울, 청주 29도, 세종은 31도로 무덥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에도 오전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낮 기온은 속초 28도, 울진 32도입니다. 남부지방은 구름 많은 가운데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전주 32도, 대구 34도, 제주는 31도로 낮 동안 무덥겠습니다. 서해와 동해상 비가 내리겠습니다. 물결은 전해상 잔잔하겠습니다. 내일은 중서부지방에 비가 내리겠고요. 충청과 경상권에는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이후 전국 하늘은 구름 많은 가운데 다음 주 화요일 내륙에 소나기 소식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